여러분 안녕하세요, 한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팀 무료 게임인 블록포스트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, 오, 이게 아 이렇게 블럭도 캘 수가 있고, 이 블록이 사 번 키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오 이런 식으로, 아야야야야, 아 이런, 제가 옛날, 아예 도대체 어디서 쏘는 거지? 이렇게 해가지고
이 새끼야 어디서 올라온 이 새끼가 계속 접근을.
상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점에는 이런 스킨을 살 수 있는 것들이 있고, 기본적으로 이렇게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요. 오, 어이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리고 용량도 엄청 낮습니다. 그리고 사양도 그렇게 높지 않는 편이고요. 충분히 컴퓨터가 저사양이거나 용량이 많지 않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, 굉장히 단순하게 흘러갑니다. 어, 어쨌든 저희가 이겼네요. 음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게임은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고, 그렇게 오래는, 저는 올해를, 만약에 이 게임을 오래 한다 치면은 좀 지루할 것 같아요. 좀 지루할 것 같고, 정말 간단히 할 거 없을 때 조금 조금씩 즐길 수 있는 게임을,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음. 이제 또 저희, 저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트위치 채널도 한 번씩 놀러와 주시고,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.